안녕하세요. 쏙쏙 오늘의 코리아타임즈의 한정훈입니다. 오늘도 단독 사진 기사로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1월 20일 코리아타임즈 10면 기사 보겠습니다. 자, 사진을 보면은요, 여자 두 명이 뭐가 많이 적혀 있는 것을 상세히 보고 있습니다. 자, 뒤에 한자, 이렇게 중국어가 막 적혀 있는 걸 보니 좀 중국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어떤 내용인지 소제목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The Chinese job fair. Chinese 하면은 뭐 중국 사람의, 중국의 뭐 이런 뜻이잖아요. 그리고 job fair, job은 일, 뭐 직업 다 아시죠? Fair 보통 형용사로 많이 써서 공정한, 뭐 타당한 뭐 이런 뜻으로 많이 쓰이는데 여기서는 명사로 해서 박람회라고 쓰였습니다. 요즘에 박람회가 굉장히 많이 쓰여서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만한데요. 아마 많은 분들이 이 형용사일 때 fair와 이 명사일 때 fair가 같은 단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조금 많이 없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한 번쯤 기억을 한번 해보시고요. 자, 단어가 여러 뜻이 있다는 그런 품사의 활용에 대해서 생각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소제목은 중국 취업 설명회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문장 보겠습니다. The candidates 하면은요, 지원자, 후보자, 뭐 지망자, 그리고 유의어로는 우리가 competitor, 그리고 applicant, 그리고 예전에 아리랑 TV의 프로그램에 있었던 contender, 이렇게 경쟁자, 뭐 도전자 이런 단어들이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 보시면은 read a job description 이렇게 하는데 읽다. 자, 무엇을? job description. job은 일이죠. description은 어떤 거에 대한 설명, 기술, 뭐 묘사 이걸 얘기합니다. 그래서 일에 대한 설명이니까 직무 설명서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일을 apply 할 때 job description을 보잖아요. 그게 일에 대한 설명, 어떤 일을 한다는 그런 직무 설명서가 되겠습니다. 자, at a spring job fair 이렇게 나왔는데요. 봄, 춘계 취업 박람회 이렇게 나왔고요. 다음은 다 지역이 나오는데요. In Suzhou, East China, Jiangsu 이렇게 나왔는데요. 그렇게 한 다음에 province 이렇게 나왔고 Saturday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중국 동부의 장수성 수저우 이렇게 중국어라서 이렇게 중국어를 영어로 이렇게 romanize 한 것입니다. 자, 그 다음 문장 보시면요. Hundreds of employers 이렇게 나오는데요. Hundreds of 하면은 수백의, thousands 하면은 수천의. 그러니까 아주 굉장히 많은 걸 얘기할 때 꼭 정확한 숫자 아니더라도 수백의, 수천을 할 때는 이 thousands of, hundreds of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합니다.
자, hundreds of people 하면 수백의 사람들 이렇게 얘기하죠. 그리고 employer 이렇게 얘기했으니까 고용주, 주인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자, 그 주인이 있으면은 종업원이 있잖아요. 그러면 종업원은 employee라고 얘기하죠. 그래서 피고용자를 얘기하고 이거랑 비슷하게 employee, interviewer와 interviewee가 있죠. 그러니까 interviewer는 면접관이고 interviewee는 면접자를 얘기합니다. 참고로 좀 알아두시고요. 자, 그 다음 held가 나오는데요. held는 hold의 과거형이죠. 그리고 보통 이제 잡다라는 뜻인데 회의를 하다, 뭐 열다, 개최하다 이런 뜻으로 쓰였습니다. 자, 그래서 on-site 현장의, 현지의, recruitment 신규 모집, 신규 채용. 우리 recruiting이라고 많이 얘기를 하잖아요. 채용에 대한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현장 신규 채용을 했다라는 얘기가 되어 있습니다. Here on Saturday, 그러니까 토요일에. 자, 그럼 전체적으로 한번 해석을 해보겠습니다. 자, 중국 취업 설명회. 지원자들이 토요일 중국 동부의 장쭈성 수저우에서 춘계 취업 설명회에서 직무 설명서를 읽고 있다. 수백의 고용주들이 토요일 현장 신규 채용을 했다. 자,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도 사진 기사로 단어를 학습했는데요. 다음에도 그 단독 사진 기사로 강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